아름다운 숲마을! 숲마을에 가서 놀이를 하자. 무슨 놀이 할까? 동작놀이 하자.
부릉부릉 빵빵! 안녕하세요. 애벌레 놀이터 숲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숲자동차 만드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그럼 오늘 활동 준비물! 나무자동차 만들기 재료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나무자동차에 색을 입힐 거면 채색할 재료도 준비합니다. 활동 1! 먼저 자동차 만들기를 알아보도록 하죠. 먼저 짐칸을 조립해야 돼요. 짐칸 조립 방법을 알아볼까요? 이 화면은 짐칸의 조감도입니다. 먼저 옆판을 그림처럼 바닥에 놓아요. 홈에 목공풀을 바른 뒤 밑판을 끼웁니다. 여기서 잠깐! 매끈한 쪽과 매끈한 쪽이 한 방향이 되도록 해주세요. 반대판도 같은 방법으로 목공풀을 발라 붙입니다. 그리고 앞판도 목공풀을 발라 끼워요. 마지막으로 뒷판은 목공풀 없이 그냥 옆판의 구멍에 끼웁니다. 그리고 굳도록 잠시 기다려요. 이제 차의 몸통을 꾸며볼까요? 색연필이나 매직 등으로 마음껏 꾸며도 되지만 오늘은 가장 좋은 채색 도구인 아크릴 물감을 소개할게요. 여러 색의 아크릴 물감을 묽게 풀어 붓과 함께 미리 준비합니다. 물감을 자동차 몸체에 붓으로 칠해요. 이때 물감의 농도가 너무 진하지 않아야 목재 질감이 살아요. 두 번째 활동! 나무나 돌을 싣고 나르는 숲마을 트럭놀이.
이 트럭은 짐칸이 움직여요. 짐칸을 들면 짐칸이 열리고 짐이 쏟아지죠. 유아가 나뭇가지를 주워 차에 실릴 만한 크기로 직접 잘라 차에 싣습니다. 흙이나 돌멩이, 나뭇잎을 실어도 좋아요. 교사는 여기저기 물건 모으는 장소를 만들어주세요. 유아는 그 물건을 싣고 그 장소로 가서 짐칸을 들어 물건을 내립니다. 그리고 자유롭게 놀이하면 되죠. 오늘의 확장놀이는 나무자동차 끌기놀이입니다. 나무자동차 앞에 압정을 박고 실을 묶어요. 출발 지점에 돌이나 나뭇가지를 모아놔요. 교사의 신호에 맞춰 나무자동차에 나뭇가지나 돌멩이를 싣고 나르는 놀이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하면 짐을 내리고 다시 짐을 싣고 옵니다. 이 놀이는 두 모둠을 나누어 어느 모둠이 더 많이 나르는지 경쟁놀이를 해도 좋아요. 오늘 활동 정보 유익하셨나요? 궁금한 것은 애벌레 놀이터 홈페이지나 카카오톡으로 질문하세요. 그럼 안녕! 수건 바이바이!